아 근데 여자가 없으니까 확실히 대화가 좀 짜치네요.
그쵸. 방장님 방을 한번 열어보죠.
예. 아, 존나 아저씨 같은 닉네임 들어오네. 회에 소주가 뭐야?
회 노래하는 콧물님 반갑습니다.
네?
아,
아니, 아니 초대받아서 왔는데.
눈치 없는 새끼야. 예.
코트님은 왜 여자한테 이렇게 집착하세요?
여자 싫어하는 남자 있나요? 보통씩 남자 싫어해요?
만날 의향이 없지.
남자 사랑하죠?
예.
근데 왜 남자한테 사랑을 못 받아서 여기서 병신처럼 이러고 있어요?
아, 마음
보통 씨는 남자랑 남자랑 야스를 해본 적이 없어요?
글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너무 같은데요? 그냥 목소리 톤에서부터 뭔가 좀 음흉한 기운이 풍기기 때문에.
어. 아,
코트님 왕따 주도하시는 거예요?
왕따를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솔직히 제가 무슨 뭐 인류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완전 정말 평화주의자는 아니에요.
아니 뭐야?
그러나 모두가 어느 정도는 좀 이제 다반수가 아 약간 저 사람 좀 방 진행에 짜친다, 들어와가지고 너무 인상 찌푸려지는 행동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목소리만 들었는데 목소리 음흉하다는 이유.
본인이 스스로 어찌됐건 이 방에서 내가 코트한테 뭔가 모욕적인 언사를 당해서 억울함이 있었다면 본인이 호소했겠죠. 하지만 일이삼님이 옆에서 더 발끈해갖고 개병 떨었잖아요.
아니 근데 본인이 이제 나가기에 대한 영향력을 주신 거잖아요.
그럼 일이삼님 저랑 맞짱 뜨실래요?
정장 입은 남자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닉네임 무슨 뜻이죠?
닉네임 무슨 뜻이죠? 라고 물어보신 분이 사이다님이었나요?
네네.
여자 목소리가 들리면서 게이지가 살짝살짝 올라가면 그 질문에 대한 이야기를 나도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 방 지금 완전 불알탕이잖아요.
그건 님이 이제 여미새라서 그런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닉네임에 대한 뜻을 물어본 거죠.
어,
여미새가 무슨 뜻이에요, 님들아?
여자의 미친 새끼.
야, 이 이발 새끼야. 나한테 새끼라 욕했냐, 이 이발로.
아, 죄송합니다.
맞짱 뜰래?
네,
토크온에서 여자는 값어치가 높은 건 사실임. 여미새가.
쌀보리님 같은 병신들이 이렇게 빨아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사이다님 말에 약간 날이 서 있는데요.
화살을
근데 나는 되게 웃겨요. 실제로 솔직히 뭐 물리적으로 부딪힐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인데 무슨 뒤지게 처맞고 무슨 뭐 이 방에서 죽임당하고 이랄병 들어.
그네.
아니
코트님은 맞짱 뜨자고 왜 하셨어요 저한테?
너는 진짜 죽여버릴 거니까 내가.
코트님 자꾸 모순되세요 스스로.
모순돼요? 모순대가 뭐야? 뭐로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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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이건 좀.
네.
민심, 민심 다 잃어간다.
전도에 그냥 녹아버리셨네.
아 근데 여자가 없으니까 확실히 대화가 좀 짜치네요.
그쵸. 방장님 방을 한번 열어보죠.
예. 아, 존나 아저씨 같은 닉네임 들어오네. 회에 소주가 뭐야?
회
같다가 닉네임부터가.
이분은 목소리 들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진짜로.
노래하는 콧물님 반갑습니다.
네?
아.
아니, 아니 초대받아서 왔는데.
아니 근데 쌀보리님, 아니 왜 갑자기 폭탄을 들고 이 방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근데 솔직히 우밤님, 님 여자 여기다 초대할 수 있어요? 그런 능력도 안 되면서 누구를 초대하고 말고 뭔 개병 떠세요?
초대하겠습니다. 저.
우밤님 한번 볼게요. 우밤님 주변에 어떤 여자 있는지.
잠깐만요. 말씀하기 전에 우밤님이 초대한 분이 맞나요?
닉네임이 현대가 뭐야? 씨바 여자 닉네임이 어떻게 현대야?
흉기 아니야 흉기?
남자입니다.
아...
우밤님 존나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여자가 없어요.
생물학 여성 여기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님은 여성이 아니에요.
떨어져요.
<laughs> 생물학적으로도 아니라고? 더러워.
어, 제가 방금 확인해봤는데 여자 맞습니다.
방금 확인해봤다고? 나는 보통의 저런 더러운 flirting이 진짜 역겨워. 저번에도 자기 겨드랑이에 내 얼굴 파먹고 싶다고 그러라고? 이번에도 확인해봤는데 나 여자다 라고 얘기한다는 건 자기가 자기 소중이를 봤다는 거 아닙니까?
또 시작됐노. 음, 코토는 너무 징징댄다니까.
그러면
망아지 경상도 사투리 그렇게 쓰면서 막
맞아.
뭐예요?
욕짓거리 하면은 막 좀 본인이 세 보이세요?
발로만 경상도 사는데 사투리야.
잠시만요.
발놈이라니 씨발놈아 맞짱 뜰래?
우리 코트님 싸움 잘한다잉? 깝치지 마라잉.
보통씨.
예.
아 진짜 저 역겨워요. 오랜만에 보니까 뭔가 좀 약간
어쩔 티비 네가 역겨우면 뭘 할 수 있는데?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야래 야래.
또 해말고 해말고 뭐라고 한 거예요 방금?
<laughs> 정말 짱이세요.
기자님 안녕하세요.
강태예요 그냥.
말도 안 할 거면 토콘을 왜 오는지
아, 근데 이게 지금 상황이 남자가 역차별 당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근데 일이삼님은 뭔가 약자를 이렇게 대변하려고 하면서 본인이 어떤 그런
어.
네.
모습에 스스로 취한 것 같은 약간 캣맘년 같아요.
약간 착한 아이
존나 더러워요 일이삼님.
아니 아니,
뭔 역차별이야.
아니 남자라는 이유로 지금 강퇴 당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일이삼님은 초대할 수 있는 여성분.
그렇게라도 본인의 이제 살짝 값어치를 증명해낼 수 있다면.
음. 음.
제가 여자를 못 초대한다고 해서 제 값어치가 떨어지진 않는다.
꺼져 그냥 일이삼아.
아니 왜?
눈치 없는 새끼야. 예.
코트님은 왜 여자한테 이렇게 집착하세요?
여자 싫어하는 남자 있나요? 보통 씨 남자 싫어해요?
만날 의향이 없지.
남자 사랑하죠?
예.
근데 왜 남자한테 사랑을 못 받아서 여기서 병신처럼 이러고 있어요?
아, 아,
보통 씨는 남자랑 남자랑 야스를 해본 적이 없어요? 보통에 대한 어떤 그런 신랄한 비판적인 댓글을 내가 최근에 인상 깊은 걸 봤는데
네,
아 또 시작됐다. 됐다.
자기가 스스로 전기도 아닌데 뭔가 전기처럼 되려고 하는 능력도 없고 그냥 목소리 one tool.
아니요, 아니요,
근데 자기가 뭐 방송에 대단한 어떤 영향가 있고 영향력이 있는 거죠.
이 새끼. 안 들려,
아 알았다.
안 들려 이 새끼야.
<laughs> 보통이 아킬레스건 전기였네.
안 들려 이
스스로 여자 전기가 되고 싶었지만 대갈박이 멍청이라서.
제가 약한 자들 편을 서줄라 하는데, 아 근데 콧물님 때문에 제 신념이 자꾸.
코트님 다른 방 가죠?
어 오케이. 저 새끼 자꾸 전기처럼 될라 그러네. <laughs> 다른 방 가죠 이러네.
뽀또.
민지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민지야, 내가 말했지 좀 더 귀엽게 하라고.
아, 아, 씨발 닥쳐.
<laughs> 민지님 예전에 어떤 특정 부위가 간지럽다고 드립쳤던 분 아니에요?
아,
아, 간지러.
아 꺼져 더러운 새끼야.
민지야 너 걸레야?
민지야 너 걸레야는 뭐야?
민지야.
민지야, 아 이거 소리 켜볼게요. 민지님 무슨 소리 낸 거예요?
민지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걸로 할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제이란 직업은 귀한 직업인가요? 천한 직업인가요?
귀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닥쳐, 새끼야.
예.
이게 직업에 귀천이 없다라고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이게 귀천이 있다고 얘기하는 게 내가 그 직업을 꼭 천하다라고 표현하진 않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비제이라는 직업도 어떤 사람들은 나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네네네.
비제이라고 해서 어 진짜? 어디서? 뭐 하는데? 구독자 몇 명이야? 이렇게 물어본 사람도 있고, 뭐 겉으로는 얘기 안 하겠지만 아 뭐야 별창 새끼네 이렇게 낮게 부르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그러니까
누가 판사나 검사 보고 아 뭐야 씨발 책상머리에서 공부만 공부벌레 새끼네 이렇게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나는 그 직업이 귀하고 천하고의 이것의 정의는 아무래도 허들이 낮은 일들, 누구나 그냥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들, 진입장벽이 낮은 허들이 낮은 일들은 아무래도 조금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인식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사회적 인식이 곧 귀하고 천하고를 나뉜다는 거죠.
나는 천한 직업은 없고요. 천한 사람은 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장 입은 남자니 아갈빡 닥쳐주시고요.
아, 아니, 토론하는데 아갈빡을
자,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갈빡 닥치라면 닥쳐.
예, 알겠습니다. 사회적인 명망이 있는 그런 사자 들어가는 직업들을 우리가 천하게 여기진 않아요. 기자 같은 경우도 기레기라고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아니,
사회적인 인식이 떨어지게끔 하는 그 사람이 문제인 건 사실이죠.
그러니까 직업이 천하게 만드는 것도 있어요. 고려대 토목학과 노가다 십장들이 어울리다 보니까 얘가 말이 거칠어지고 룸사롱 즐기고 그러지 않았던 애예요.
아니죠.
직업 환경이라는 요게 천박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업이 천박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죠, 아니죠.
사람은.
천한 사람이 있을 뿐이고 천한 직업은 없죠.
야간
근데 정장 입은 남자님은 제가 소리를 좀 끄겠습니다. 좀 안 맞네요. 제
그죠? 그러니까 말을 못 알아듣.
멍청한 새끼.
정신 새끼.
그러니까 이게 되게 발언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지만 어, 일반화 시켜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정장 입은 남자님이 사람이 천해서 그런 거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이제 정장 입은 남자님이 장인어른 될 사람한테 인사하러 가는, 가요.
소리 없죠.
자네 직업이 뭔가? 아, 저 의사 하고 있습니다. 할 때의 그 표정과 리액션과 생각과 자네 직업이 뭔가?
소말리아 해적입니다.
그냥 이일저일 소일거리로 알바 좀 이렇게 하고 있고.
그죠, 당연히 다르겠죠.
예, 좀 몸쓰는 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대놓고 장인어른이 그래 사랑하면 됐지 둘이 결혼하거라 하겠습니까?
인식이.
정장 입은 남자님의 여자친구가 의사예요.
네네.
장인어른한테 인사하러 갔는데 자네 직업이 뭔가 했을 때 내 딸보다 훨씬 사회적인 인식이 낮은 직업이 있어요. 그러면은 대부분은 뜯어 말려요. 왜냐?
그쵸. 대부분 그렇죠.
아니라고 하겠죠.
내가 내 딸 의사 시키려고 얼마나 교육을 시키고 얼마나 투자를 했고 얼마나 내 딸이 자랑인데 내
피 빠지게 일했는데.
아, 예, 파이버.
딸의 결혼 상대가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
제가 여기서
지금
당연히 천하고 귀하고의 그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모든 직업은 존중받을 필요가 있다. 하지만 사람들의 인식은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없다.
네.
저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승자가 누군지 이제 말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결론인 거죠. 오늘 토론의 승자는 저예요.
게임.
제가 엠브이피고요.
Winner! Winner is Big
The winner is singing 코트.
반대 의견이 제대로 없었는데 어떻게 저분이 승리자죠? 그
아, 그럼 보통님 반대 의견에 서서 한번 코트님이랑 대립해 보세요.
자기 일에 열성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던 간에 열심히 하는 사람을 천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 보통씨 무슨 일 해봤어요?
에라이 얼굴 토마토 새끼야.
아니 무슨 일 해봤어요 보통씨?
아가 닥쳐요 이 얼굴.
예?